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천당구연맹 덕사부입니다. 음, 자, 오늘 첫 화로 인사를 드리는데, 어, 저희 채널은 음, 당구 경기를 하다 보면 아, 이 공은 공짜야, 그냥 눈 감고 쳐도 맞출 수 있어, 이런 거를 어, 자주 다루려고 만든 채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투뱅크는 음, 무회전으로 다가설 수 있는 거, 그리고 하나 더 있어야 돼요. 맥시멈으로 넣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일단 저희 채널을 통해서 이 시스템을 이렇게 좀 못마땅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시면 아마 음, 아, 이거 정말 개꿀 벌꿀 말꿀이구나 하실 겁니다. 네, 한번 자 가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예, 배울 이 투뱅크는 일단 무회전 시스템, 요것만 외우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자, 일 적구가 여기 있다. 음. 자, 곱하기 이입니다. 자, 여기 있어. 자, 이렇게 향해서 오니까 공이 살짝 앞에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 있어. 곱하기 삼입니다. 자, 여기 있어. 곱하기 사입니다. 자, 이렇게 있어. 자, 자, 뭐요? 이, 삼, 사. 예, 저희 아직 이 뭐 편집 기술이 없어서 그냥 여기 외우십시오. 예, 아날로그로 다가서니까 이, 삼, 사만 외우시면 됩니다. 자, 내 수구는, 자, 여기가 첫 번째 포인트가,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입니다. 자, 그럼 공을 예를 들어 경기 중에, 자, 요렇게 있네요. 요렇게. 자, 요렇게 섰어. 자, 여기 흰 공이 어디 있습니까? 이, 삼, 사. 아, 사쯤에 있습니다. 자, 내 공은 일, 이, 이. 자, 요거 두 개만 곱해 주시면 됩니다. 사 곱하기 이는 답이 뭐요? 아, 팔이죠. 자, 일로, 야, 우리, 자, 아날로그 시스템이라. 자, 여기를 향해서 무회전 열두 시. 자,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 아, 내가 이걸 오늘 영상을 보고 구장에 가서 연습을 하시는데 잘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요거 때문에 그럴 겁니다. 자, 팔을 향해서 열두 시를 정확하게 주시고 회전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부드럽게 툭입니다. 여기서 툭. 네. 이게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은 무회전을 줬더라도 쿠션에 맞으면 자동 회전이 원팁 생겨서 여기서 아마 회전이 먹고 살짝 두껍게 맞으실 겁니다. 팔을 향해서 가볍게 툭 던지시면 끝이에요. 얘는 뭐 마음속에 뭐 다 버리시고 그냥 아, 내가 열심히 계산했어. 팔 여기를 향해서 톡 보내주시면 거의 뭐 구십팔 퍼센트 들어갑니다. 예. 자, 팔을 향해서 무회전 열두 시, 원, 투, 툭. 이러면, 그렇죠? 개꿀 벌꿀이죠? 음, 그렇죠. 자, 공이 여기 있네요. 이렇게 있어. 자, 내 공이 이쪽에 있어. 자, 뭐예요? 아, 곱하기 삼에 있네. 이, 삼, 사 시스템이잖아요. 삼 곱하기, 자, 내 공은 일, 이, 아, 내 공 세 칸에 있습니다. 삼 곱하기 여기 삼. 답이 뭐예요? 삼 곱하기 삼은? 그렇죠. 구죠, 구. 구를 향해서 툭 치시면 됩니다. 얘도. 자, 열두 시. 하나, 둘, 툭. 개꿀 벌꿀이죠? 음. 자, 여기 있네요. 여기, 요렇게. 자, 공이 요렇게 애매모호하게 있습니다. 애매모호하게. 자, 뭐예요, 여기? 자, 이, 그죠? 이에 있죠? 곱하기 이. 자, 내 공은 일, 이. 아, 이거 중간이네, 중간. 그러면 대충 요렇게 보십시오. 느낌적으로 이제 큐를 올려보세요. 자, 요렇게 칠 거 아니잖아요? 백차죠? 요렇게 대충 칠 건데, 그럼 내 공이 어디 뭐예요? 아, 일과 이의 사이에 있으니까 대략 일 점 오로 계산하시고, 일 점 오 곱하기 이는 그렇죠. 삼, 이주 삼. 자, 삼을 향해서 여기네요. 네. 열두 시 무회전 툭 치시면 됩니다. 하나, 둘, 툭. 공짜주. 이거 이해되시죠? 쉽죠? 자, 오 포인트에서 아까 우리가 회전 최대한 많이 주고 여기 치시면 어디 온다고? 여기 와요. 근데 한 칸을 뒤로 더 와야 되잖아요. 당구에서 이 이 점 오랑 오라는 숫자가 아주 많이 나옵니다. 예, 시스템상. 자, 여기에서 내가 한 칸을 뒤로 오고 싶다. 그러면 오에서 이 점 오 뒤에 칠 점 오. 칠 점 오. 그러면 정확히 여기로 옵니다. 자, 이해하기 쉽게 오 포인트에서 일자로 맥시멈을 줬더니 여기서 오 포인트를 향해 가는데 내가 여기를 보내고 싶어. 그럼 여기서 이 점 오 뒤에 칠 점 오를 쳐주시면 이 공은 공짜입니다. 예. 제가 경기 중에 이런 게 나오면 그냥 뭐 바로 엎드립니다. 예. 자, 바로 엎드려 봅시다. 개꿀이죠? 어, 그죠? 자, 여기 있어. 자, 여기 있네요. 자, 이 공이 예를 들어, 자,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자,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자, 요렇게. 자, 쓰리뱅을 치자니 좀 부담되죠? 정확히 여기 맞춰야 되니까. 그 내 공도 긴각 출발이고. 자, 지금 이 공은 제가 봤을 때 맥시멈 two bank로 가면 이건 개꿀공입니다. 자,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맥시멈을 주시면 one point가 오는데, 자, 이 점 오 뒤로 가면 two point로 오죠? 그럼 여기서 이 점 오 더 뒤로 가시면 쓰리 포인트를 향해서 옵니다. 자, 내공 출발 여기서 이 점 오, 이 점 오. 왜 여기서부터 두 칸 뒤로 와야 되니까. 그래서 얘는 답이 십입니다. 십. 자, max를 주시고 부드러운 터치.
개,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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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이 아니네. 잘못 쳤네요. 자, 개꿀 벌꿀이죠. 아. <laughs> 맥시멈 이해되셨죠? 예, 이거 뭐 그냥 뭐 꿀이에요. 자, 여기서 이제 자, 오늘 자, 제가 이게 일, 이, 삼, 사 이것만 외우시면 되고, 여기도 이, 삼, 사만 외우시면 된다고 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까지는 한 뭐 구십, 한 오 퍼센트 다 맞습니다. 예. 쳐보시면 다 맞습니다. 왜? 입사각이 크지 않아서. 자, 근데 여기 오, 육, 칠, 팔 여기는 이제 좀 방법을 바꿔야 돼요. 어떤 방법을 바꾸냐? 내가 입사각이 넓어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큐 스피드가 아까 여기는 다 툭툭이었죠? 여기는 이제 자, 오 포인트 제가 쳐봤더니 뱅킹 한 쓰리 레일 정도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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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 그렇게 해서 계산하신 다음에 이렇게 쳐주시면 되고, 자, 여기 밑으로 하나 더 왔다. 속도를 조금 더 올려주시면 되고, 자, 여기 대회전 치듯이 더 올려주시면 되고, 자, 여기 삼지 돌리는 약간 그런 스트로크 그냥 시원하게 쭉 넣어주십시오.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 넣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뭐죠? 삼이죠? 삼 곱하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팔에 이십사. 네. 이십사 무회전. 자, 그러면 십, 이십, 여기 이십사 정도 되겠네요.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자, 열두 시 무회전 주시고, 스트로크는 일, 이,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일, 이, 이렇게. 자, 쳐보겠습니다. 자, 일, 이. 자, 이건. 네. 저희 이게 편집자가 없어서 미스한 공도 그냥 그대로 다 나, 나갑니다. 예. 실력으로다가 이제 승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어때요? 정확하죠? 네, 이건 뭐 꿀공입니다. 꿀공. 나중에 구장 가서 한번 해보십시오. 음, 좀 에러가 좀 조금 나네요. 네, 이게 원래 네, 이건 좀 양해 좀 해주시고. 자, 뭡니까? 삼 곱하기 일. 네, 그래서 얘는 답이 삼이죠. 삼이면서 부드럽게 툭 쳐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음. 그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눈 감고 맞출 수 있는 그런 음, 공짜 당구를 많이 다룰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이상 인천 덕사부였습니다. 네. 아, 좀 힘드네.